안녕. 아이고. 오늘은 음, 티니핑 맞추기. 에 근데 알았는데 부러핑? 에? 아, 맞다. 마시멜로. 이거 왜 솔직핑이야? 놀이핑, 노라핑, 소신핑. <laughs> 얘는 그 뜨개핑, 어, 북구핑. 여러분은 뭐를 제일 좋아하나요? 아니, 무슨 핑을 제일 좋아하나요? 아, 뭐야. 어? 얘 뭐야? 양떼핑? 원더핑, 무거핑. 얘 뭐예요? <laughs> 주라핑? 네나핑? 주네핑? 어, 다행이다. 앙, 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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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마핑? <laughs> 애 모르는데? 앙, 앙대, 토이핑, 아잉핑. 얘가 노라핑이겠지? 에? 아까, 아까는 노라고, 놀이라고 써서 틀리고, 초롱핑. 아닌가? 어, 다행이다. 주로핑. 내가 널 제일 좋아해. 북신핑. 마시멜로핑인가? 뭐랬냐? 공주핑 맞겠지? 찌리핑, 꼬끌핑, 홀로핑, 꾸레핑? 아닌 것 같은데. 맞구나. 띠용핑? 오, 잘 맞추고 있어. 아니, 뭐더라? 아, 잠깐만. 지워핑? 아, 맞다. 깜빡핑. 아, 진짜 깜빡. 이게 뭐예요, 혹시? 저 티니핑 별로 안 봐서 그런데. 하핑. 아, 빛나핑이야. 베리핑? 에, 에, 베리아추핑. 아닌가? 아, 잠깐만. 빨리핑. 늦어핑인가? 빨리핑. 뚝딱핑. 오십 개 언제 남았잖아요. 초코핑? 아, 근데 애기들이 보는 데서, 아, 따라핑, 따라핑 아닌가? 맞는 것 같아. 오, 그렇지. 또나핑. 똑똑핑? 공부 잘해핑. 와플핑. 부트핑? 맞지 않나? 어, 그렇지. 아, 나 왜 맨날 헷갈리는데. 샤샤, 아니, 샤샤 아닌데. 플로라핑. 아, 플라. 얌, 얌핑. 맞나? 아, 다이아주핑. 꾸며핑. 핫캐핑. 빨리빨리 끝내십시다. 라라핑. 원조. 아, 원조래. 에, 뭐예요? 캔디핑? 아닌 것 같은데. 하, 저게 왜 비심이야. 에, 뭐였더라? 머리핑? 동글핑? 미더핑? 에, 뭐야? 나라핑. 나라 지키는 핑. 아, 나 왜 이러지? 샌드핑. 삐뽀핑. 그래도 이건 맞추지. 에, 뭐였더라?
신나핑, 방글핑. 아, 에이, 그냥 딱풀핑 맞지? 딱풀핑. 그렇지. 뿌뿌핑. 에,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해요. 삼, 삼십일 개요. <laughs> 삼십일. 그럼 안녕. 아니, 안녕.